아, 힘들다. 너 이 집 아들 같다. 진짜.
위험하게.
아, 힘들어. 자,
야, 몸이 정말 좋으시다. 와.
몰랐는데.
앉으시죠.
좀 앉으세요.
커피를?
보시면 저기 이 경기장 인포메이션입니다. 내일 봅슬레이 타셔야 되는데 그 코스를 외우고 계셔야 돼요.
저희가요?
예.
왜요?
뒤에 타시더라도 그 코스를 보면서 앉아 있어요.
아, 이걸 보면서 봅슬레이.
아, 그러니까 고개 숙이지 말고.
네.
이걸 보면서
100km 넘는데 어떻게 이걸 2번 커브 이렇게 보면서 봅슬레이.
아니, 근데 유재석 씨는 저기 사모님께서 먼저 타 보셨잖아요.
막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예.
타보셨어요?
예전에 프로그램 할 때.
네버엔딩 스토리.
아, 정말?
아, 탔었어요?
여성 1호였습니다.
어?
오!
뭐래.
남녀 봅슬레이 커플 되는 거야 이제?
얘기 들어왔겠네.
대단한데 형님? 기네스 아니야 이거 겨우
그런 얘기 안 무섭다고 그러던데 그냥 무섭다고.
다시 한번 도전. 한국 여성 최초로 봅슬레이 풀코스 완주에 도전한다. 무섭다는 말로는 채워지지 않는 느낌. 1,500m를 달리는 1분의 시간이 결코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기분. 다행히 뒤집어지는 사고 없이 봅슬레이는 무사 안착했다.
진짜. 괜찮아요? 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
당연히 괜찮지 않다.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아까
오, 이거네.
너무 머리를 크게 하셨다.
그 2X large 겁니다. 2X. 별도로 맞췄어요. 그거 보신다고 해가지고.
야, 이거. 와, 이거.
너무 큰데?
줄여야겠어.
아, 이거 뭘 잘못 만들었어.
안 들어가요? 벌리고 좀 넣는 거죠?
2X large 없나?
아, 됐다.
어디?
와, 안정감.
됐다, 됐다. 귀 아파.
크지 않으세요?
예, 괜찮은데요, 저는.
이거 열어줘요.
아, 너무 아프다.
이거 열어주세요.
야, 폼 난다.
안 받으세요?
야, 태극마크야.
아, 너무 영광이지 않아?
알겠습니다. 그럼 연습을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와, 대단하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네.
시내 나가자고?
명수 형이 시내 나가서 좀 놀재.
2층에 방이 있는데 방에 침대가 4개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진아, 침대가 4개밖에 없대. 피곤해.
네 개밖에 없다 진짜.
야, 침대가 4개밖에 없대. 침대가 4개밖에 없대.
야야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들어왔다.
아, 나 죽었다. 아, 죽었다.
내 못 놀 줄 알았지? 내 맞지?
아유, 너무가.
나 내가 좋아하는 2층이다. 야, 왜?
너 왜 여기야?
왜 내 침대 헬멧 두 개야?
형 저로 가.
불 좀 꺼줘.
노홍철.
불 좀 꺼줘.
불 꺼줘.
자자.
야, 너도 늦게 전에 형 밀어버려.
야,
안 돼. 잠깐 5초. 형돈이 씻고 자라 그래. 형돈이. 너무 더 있어.
저기.
아, 힘들어. 한 사람은 여기 침낭 걸어놨네.
아, 여기 있네 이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자면 되는 거예요.
그래.
아, 한 명은 나랑 같이 자는 거야, 그러면?
아, 형님 피 떨려요.
여기서 이렇게 자야 돼. 야, 김태호.
따뜻하겠는데.
야, 김태호 진짜 너무하다. 야, 나. 야, 나. 야, 너 일로 와봐.
야, 이거 지퍼 잠궈줘.
저 침대 잠궈.
야, 잠궈.
잠궈.
재워, 재워.
잠궈.
형, 재워.
야, 안 너냐?
야, 이거 재워.
재워.
야, 형.
피곤하니까 빨리.
명수 형.
나 피곤하니까.
한 명씩. 야, 이러면 어떻게 자?
내 포로다, 내 포로.
야, 천천히 해. 무너질 것 같아.
나와, 나와. 형 따뜻하긴 하지? 어우.
형, 이쪽에다 기대고 좀 주세요, 형님.
됐냐?
편하게.
됐냐?
형님.
어우, 좋긴 하다.
편해 보이는데?
누에 Park Myeong-su, 누에 박명수, 누에 명수, 누에 박명수.
베개 없어도 되겠어. 정준하.
정준하
야, 갑자기 뜬다. 떴다, 떴다, 떴다.
뭐가 떴어?
발이 떴어.
아, 지금 발 떴어. 봐봐. 야, 지금 발 떴네.
진짜 잠버릇이 심해갖고. 축축해. 두께가 있는 잠버린데. 축축해.
형 진짜 이렇게 주무실 거예요?
아, 못 자고 뭐 있냐. 한숨 깨는 건데.
진짜 발이 떴어.
명수 형 지금 발 떠서 누에 명수.
누에 명수.
진짜 이러고 자면. 진짜 이러고 자면.
좀 쉬어야 돼. 좀 쉬어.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치즈 주식이 해주라.
명수 형 괜찮아. 명수 형. 아, 진짜.
불 끕니다. 내일 모레 우리는 대한민국 대표 선수단. 뿅.